오야이 들었다 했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다. 자, 기울기 얼마야?
이 마이너스
자, y절편 얼마야?
사.
X절편 어떻게 구해?
y에다가 영을 대입해요.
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바로 기울기구나, 여기가 이제 저기 어디고 y절편이구나 바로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부터 나오는 거는 요렇게 할 거예요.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여기서부터 나오는 형태는 전부 다 방금 거는 y는으로 정리되어 있었죠. 왜 맞나? 지금까지는 y는으로 정리만 되어 있던 건데 지금은 는 영으로 정리되어 있는 거를 할 거야. 얘를 갖다가 기울기를 우연히 바로 알 수 있니 없니?
아니죠.
기울기는 무조건 y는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얘가 지금 기울기 자리가 된다. 얘가 우연 맞나? 그럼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바꾸면 되겠어? y는으로만 바꾸면 되겠죠. 넘기시고요. 이거 요렇게 다 넘기시고요. 그러면 우여 이 기울기 마이너스 이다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왜냐면 앞에 삼이 있으니까. 그래서 양변에 삼을 나눠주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하면은 우여 이제 기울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분
그렇지. y절편 얼마요?
플러스 삼분의
그렇지. 근데 기울기는 이렇게 반드시 반드시 기울기는 이렇게 y는으로 해서 정리를 해서 구하셔야 되는데요. X 여기에서 x절편이랑 y절편만 구하고 싶을 때는 정윤아 꼭 정리해야 돼, 안 해야 돼?
일.
x절편이랑 y절편만 구하고 싶을 때는 꼭 정리를 할 필요가 없죠. x절편은 우연아 어떻게 구하기 때문에?
x에다가
아이, y에다가 영, 여기다가 영을 잡아넣으란 말이야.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될까 아이가? y절편은 x에다가 영 잡아넣으면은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될 거잖아. 그래서 절편만 구하고 싶을 때는 굳이 y는으로 정리를 할 필요성은 없다. Y는 삼분의 일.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영이 될 것이고요. 얘는 y절편이라서 삼분의 일, 영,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은 앞에 거랑 이제 완벽하게 똑같은 문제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별로 할 거 없어. 책에 보면은 막 A분의 B 막 B분의 C 해고 나와 있지 이거. 이거 외우면 안 돼. 이거 정리만 하면 돼 그냥. 얘가 첫 번째. 그 다음에 또 재밌게 생긴 애가 있죠. 우재 생긴 기 건설씨. 음,
뭐요? 아, 이거 그래프 이상하게 생겼어요.
이상한 건 아니고. 자, 이렇게 생긴 거.
평행이에요. 평행이에요.
자, 여기 x좌표를 이다라고 할 거야. 우열 잘 봐라. 뭘 떨어뜨 H. 자, 이 콤마 영, 이 콤마 일, 이 콤마 이, 이 콤마 삼, 이 콤마 삼 점 일, 이 콤마 삼 점 일일일일, 이 콤마 사, 이 콤마 백, 이 전부 다 모든 애들의 뭐가 다 똑같대, 우열.
이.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불러, 이를. 뭐가 다 똑같아? X좌표가 전부 다 똑같은 애죠. Y좌표는 우열처럼 지 맘대로 바뀌는데 X좌표는 전부 다 똑같이 이로 이렇게 생겨먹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X가 전부 다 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로 생긴 임마 이름을 X는 이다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X는 이다 이렇게. 그래서 X는 이다라고 하면은 X좌표가 이인 거 다 찍으면 된대. 자, 우열 그러면은 Y는 삼이다는 어떻게 끄면 되겠노?
Y는
가로선이겠나 세로선이겠나?
가로.
쉽지 우야. 이렇게 끄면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얘들은 뭐가 다 똑같은 거야. 우야 X좌표랑 Y좌표 중에서.
이가 똑같지.
뭔 이야 임마.
삼이
Y좌표 삼이 다 똑같은 거죠. 영 콤마 삼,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삼 콤마 삼, 사 콤마 삼, 오 콤마 삼, 육 콤마 삼, 칠 콤마 삼. 우연아, 빨간 색깔은 빨간 색깔 있지? 빨간 색깔은 Y축이랑 평행하나 수직하나?
Y축이랑 X축이요.
어. 아니, 빨간 색깔이랑 Y축이랑 평행하냐고 수직하냐고.
수직이요.
이거랑 이거랑 왜 수직하니?
아, 평행해요.
평행. 그럼 뭐랑 수직이야, 빨간 색깔이랑?
Y축.
방금 Y축이랑 평행하다 했잖아.
노란 색깔.
X축이랑.
네.
노란 색깔은, 나연아, 노란 색깔은 Y축이랑 어때? 수직이요. X축이랑은 평행이요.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상식이에요. 자, 그럼 다시 이제 우여 이거 그리기다. 우여 준비됐나? 조한수 안 오네 계속.
얘도 정신 나간 거.
어어어어어어. 어, 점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X축에 수직이다. 방정식을 구하세요. 정윤이 불러.
Y는 마이너스
자, 이 콤마 삼을 이 콤마 삼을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콤마 삼이 대충 마이너스 삼 여기 있다고 치고, 자, X축의 수직이면은 나연아 가로선 꺼야 돼, 세로선 꺼야 돼? X축의 수직이면은 이렇게 꺼야 되죠. 근데 누가 Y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을까 방금? 그래서 이거 나연아 식 이름 뭐라고? 이거는 X는 얼마?
X좌표가 이건데. 이렇게. 다시. 음, 점 아니야, 다른 걸로 해. 음, 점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하다. 우연히 오늘 한글 좀 괜찮다 맞지? 나연아 식 뭐게?
Y는 마이너스 일.
음. 자, 영 마이너스 일은 대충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X축에 평행하면은 우연히 가로선이야 세로선이야?
음, 가로.
그래서 요렇게 끄면 되죠. X축이랑 평행하게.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일이다. 요런 식으로. 쉽지? 하나 더 업그레이드. 어, 이 마이너스 a, 삼 마이너스 이비 이 점이랑 이 에이 마이너스 일, 비 마이너스 일 이거 두 점을 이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y축에 수직이다. 오케이? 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y축의 수직이래. 자, 일단은 쩡류나 가로선이야 세로선이야?
Y축의 수직이면 세로선이 아닌데 가로선이.
응, 가로선이죠. 이렇게 그려지는 애란 말이야. 이렇게 말이 삐뚤한 오연아. 이렇게 그려지는 식이란 말이야. 자, 나연아 얘는 y는 이가 x는 이가 얘는.
X는 아 Y는 Y.
음, 어, y는 뭐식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요런 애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우연아 x좌표가 똑같아, y좌표가 똑같아?
음,
뭐가 똑같노 은설아? x좌표랑 y좌표 중에 뭐가 똑같지?
Y?
y좌표가 똑같죠. 그래서 얘랑 얘랑 뭐 하다고? 똑같다. 그래서 삼 마이너스 이비랑 비 마이너스 일이랑 똑같다고. 그래서 얘를 풀게 되면은 사, 삼 비, 그럼 b가 삼분의 사 이라 나올 거야. 이거 왜 맞나? 그럼 이제 이거 방정식 구할 거야. 이거 구할 거라고 이제. B가 얼마나 했어, 우야?
삼분의 사.
<laughs>
아니요, 사요.
맞잖아, 삼분의 사. 뭔 아니요야. 그러면 여기든 여기든 아무 때나 b 하나에다가 삼분의 사를 잡아넣으면 되겠죠. 그럼 얘를 갖다가 계산을 하면은 삼분의 일 된다. 얘가 삼분의 일. 그럼 얘도 잡아 놓으나 마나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얘도 삼분의 일이겠죠. 그래서 은솔아 이거 식 뭐라고 하면 돼? y는 삼분의 일 요런 식으로.
아니, 삼분의 일.
다시 하나 더.
자, 이번에는 X, 어, Y축의 수직 말고 평행하다 할 기다. 자, 우여의 가로선이야, 세로선이야?
선생님 저한테 전화 왔는데요.
받아.
여보세요. 선생님 영어 재시험 치고 왔다는데.
음, 잘했다. 끊어. 자, Y축에 평행하다라고 하면은 정윤아 세로선이야, 가로선이야?
Y축에 평행하면 저 뭐지? 세로예요.
세로선은 나야나 식이 어떻게 되는 거지?
X는
그러면은 뭐가 똑같다고 하면 돼?
마이너스 아니 이 빼기 일이랑
어, 요거랑 얘랑 똑같다라고 하면 끝이겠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a랑 x 좌표가 다 똑같은 거지, 이렇게. 끈 풀면은 삼은 삼 에이, 그래서 a가 일이다 이렇게. 그래서 답이 일이라고 여기 일 적으면 안 되고 a가 일이면은 잡아놓으면 어, 우연찮게 여기도 일이네. 어, 여기 일이네. 그래서 x는 일이다 이렇게. 이해만 하면 쉬워요. 그래서 일단은 백이십칠 쪽까지만 풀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거 지금 칠 번 보면은 이, 이거, 이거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 했단 말이야. 지금 얘가 우연아 뭐가 안 돼 있어 지금 이게.
정리.
고. 그러면 넘겨서 정리를 먼저 할 거야 얘를. 얘를 갖다가 정리를 무조건 먼저 해라. 뭐 절편을 잡아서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정리를 해서 하는 걸로 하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 이렇게 맞나? 자, 그러면 기울기랑 y 절편을 딸기야. 여기 있는 게 y 절편이고 이게 기울기란 말이야. 우연아, 기울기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기울기 플러스
오른쪽 아래로 가는데.
마이너스
그러면은 이게 기울기라고 했잖아. 얘가 부호가 뭐라고 우야해?
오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라고. 그러면 A 부호는 뭐가 돼?
A.
완수 부호 뭐야? A 부호.
네?
A 부호 뭐냐고.
X. 아, 마이너스.
부... 아이.
플러스.
완수야.
네.
이제 시험 끝나고 너 죽는다 이제.
누구예요?
자, 완수야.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뭔데?
아, 플러스요.
왜 플러스인데?
B라서.
B가 뭔데?
아니, 영보다 크니까.
B가 뭔데? 이게 뭐냐고?
Y절편.
닌 하여튼 죽어봐. 니는 이제 시험 끝나고 니는 집에 안 보낸다 내가. 여기가 B죠. Y절편. 그래서 이거를 바라보시고 플러스다라고. 그래서 A랑 B랑 부호를 이렇게 결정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이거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단 말이야. 우열이가 한 거 맹쿠로 정리부터 해. 에이엑스 플러스 일. 자, 우열 양변에 얼마 나눠야 돼?
양변에 일.
왜? Y 앞에 일이 있어?
B.
B를 나누라고. 그럼 B분의 에이엑스 이렇게 될 거 아이가? 그 다음에 B분의 일을 왜 나눠 근데 너는? 이거 그래프를 그리란 말이야. 이거 그래프를. 이거 그래프를. 자, 에이비 부호를 내가 땄다. 자, 기울기가 얘다. 우여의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왜 플러스야? 플러스랑 플러스라서 플러스. 자, 우여 얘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B가 플러스니까 플러스분의 일 하면 플러스잖아. 그럼 Y절편도 플러스고 기울기도 플러스면 요렇게 가야 되죠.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여기만 안 지나고 다 지나가네. 정리하고 부호 따져야 돼. 정리하고 부호. 다시 하나 더 조금 빡센 걸로. 어.
어머, 틀렸다. 맞았다가 틀린 걸로 고치는 거 맞아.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마이너스 씨는 영이다. 자, 임마 그래프를 그렸을 때 요렇게 그려졌다. 에이비씨 부호를 결정을 하세요 라고 할 거야. 자, 조한수 일단 뭐부터 하라고?
정리.
자, 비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 우여의 양변에 얼마 나눈다고?
양변의 B.
자, B를 나누면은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이렇게 되고 플러스 B분의 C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기울기랑 Y 절편을 보고 세팅을 할 거다. 우여의 기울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기울기 플러스.
봐봐, 우여의 마이너스 B분의 A가 기울기지. 얘가 플러스라고 했지. 그러면은 B분의 A는 부호가 뭐야?
B분의 A 플러스.
어, 마이너스 없. 아니, 얘가 플러스라고. 앞에 마이너스.
아, 그러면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그럼 이 말은 A랑 B랑 부호가 똑같단 말이야? 다르단 말이야?
달라요.
다르다는 말이죠. 나누기 하든 곱하기를 하든 하여튼 두 개 부호가 다르다. 그러니까 뿔마거나 맞뿔이거나 두 개 부호가 다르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Y 절편. 조만수 Y 절편 플러스에 마이너스야.
플러스.
하, 이게 닌 하여튼 엄마한테 이번 주 못 가요 라고 해.
마이너스.
자, 얘가 마이너스다. 그러면은 B랑 C랑 나눴을 때 마이너스다라는 말은 두 개 곱해도 마이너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B랑 C랑 우여의 부호가 똑같다는 소리야? 다르다는 소리야?
똑같아요.
똑같은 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가 아니나.
달라요.
그러니까 부호가 다르다라는 소리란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A, B, C. 자, A랑 B랑 우여의 부호가 어떻다고?
달라요.
그럼 얘가 플러스면 얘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 돼야 되죠. 그 다음에 B, C는 부호가 어떻게 돼야 되죠, 완수?
네.
C는
얘가 마이너스면 뭐 돼야 돼?
플러스
얘가 플러스면 얘가 뭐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렇게 두 가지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 이제. 이제는 아니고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어려운 거 하면은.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단 말이야. y는 어 b분의 cx 마이너스 b분의 a 그래프를 그리세요. 막 이런 거. 우야의 기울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기울기 어 플러스.
왜? b랑 c랑 이거 나누면 플러스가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b랑 c랑 부호 다르다고 했잖아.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무조건 b랑 c랑 부호가 다르다고. 마이너스. 도함수 이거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어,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인데? a랑 b랑 부호가 똑같나 다르나?
달라요.
그럼 이거 하면 부호가 뭔데?
마이너스.
거기다가 마이너스가 있는데 마이너스야?
플러스.
그래서 y절편을 플러스고 기울기는 마이너스라서 요렇게 내려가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시험 이거 그대로 나와요.
아니,
응?
아니래요.
아닌데?
아니, 아니. 망했네.
아, 망했네.
망한 게. 뭔 소리 형편이 야, 아닌 게.
그래서 지금도 음, 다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옆 그 사십삼 번 봐봐. 사십삼 번.
미안하다, 나는 내가 그렇게 들었다. 사십삼이요.
그 다음 쪽이야. 그 다음 쪽. 자, 이제 직선을 갖다가 우연 몇 개를 할 거야?
사십삼 번이요?
어, 너무 많다. 네 개는 안 하는데 고등학교 가서도. 직선 두 개를 가지고 놀 거야. 직선 두 개를. 이렇게 X축이랑 Y축 그려주시고, 한 개는 직선이 이따구로 생겼고 한 개는 직선이 이따구로 생겼다. 이 직선 이름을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아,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라고 할 거고, 여기 있는 요 직선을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x 플러스 y 뭐지? 음, 마이너스 플러스 삼은 영. 아, 마이너스 하죠, 마이너스. 아, 그래도 그나마 비슷하게. 우리가 이거 기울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어, 이거는 마이너스.
오른쪽 아래로 가니까 y절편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Y 플러스요.
요거니까. 그럼 숫자 얼마 할까 한번 불러봐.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사.
네.
그렇게 할게요. 자, 직선 두 개가 이렇게 펼쳐질 거야. 요 직선 이거랑 요 직선 이거랑 만나는 점 있죠? 만나는 점을 이름을 뭐라고 부를까?
오 점.
교점이라고 부르죠. 만나는 점, 교점. 어, 한글 좀 괜찮은지 오늘. 이 교점을 갖다가 어떻게 구하냐? 이 직선을 그리는 방법이 왜 이렇게 그린다라고 했냐면은 x에다가 일 잡아놓고 y 영 잡아놓고 점 찍고 또 성립하는 거 점 찍고 또 성립하는 모든 점들을 따라라락 찍으면 이렇게 된다 했잖아. 점을 이으면은 선이 된다고 했죠. 얘도 마찬가지. 이 식을 만족하는 점들을 전부 다 찍는 거야. 따라라라락 이렇게. 그러면은 어? 이 점은 여기 만족하겠니? 성립하겠니?
네.
성립하는 거를 다 찍어놨잖아.
네.
이 직선도 이 점도 이 직선에다가 대입하면 얘도 성립하겠죠.
네.
그러니까 이 점은 이거에도 성립하고 이거에도 성립하는 거야.
네.
둘 다 성립하는 거라고. 그거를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고 불렀었노 저번에?
성립.
소물리?
성립.
어, 연립방정식 할 때 요렇게 했었다 얘가.
연방.
어, 이것도 만족을 하면서 얘도 동시에 만족을 하는 거.
아, 이거 연방이구나. 큰일 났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교점을 두 직선이 만나는 교점을 구하세요. 또는 앞으로 고등학교 가서 중학교 때 이차 함수랑 직선이랑 만나는 교점을 구하세요. 이차 함수랑 이차 함수랑 만나는 교점을 구하세요. 삼차 함수랑 직선이랑 만나는 교점을 구하세요 하면은 이제 앞으로 전부 다 너희가 어, 결혼해서까지도 교점을 구하는 방법은 연립방정식을 푸시면 된다. 우야 연방 교점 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
연립.
내가 분명히 말했다. 교점 구할 때 연방한다고 했어. 근데 교점 어떻게 구해요 할 거야 쟤는. 무조건 니는 교점 어떻게 구해요 라고 물어볼 거야. 내가 분명히 지금 말했다. 별표 이거는 오억 개 해야 돼. 오억 개. 근데 너는 좀 이따가 교점 어떻게 구해요 물어볼 거야.
아니요.
아니 무조건 물어볼 거야 너는. 그래서 조한수의 교점 어떻게 구한다고?
연립.
연립방정식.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 점, 여기 있는 요 x좌표랑 여기 있는 이 y좌표를 구하고 싶을 때는 우연히 뭐 하면 된다고?
연방.
자, 그럼 이거 두 개 더하기 할게. 설마 지금 이 시점에서 연방 못하는 사람 없겠죠? 두 개 더하면은 가감법으로 이렇게 나오고, 그럼 x 육이네, 육. 그럼 x가 육이면 여기도 육 잡아놓으면 y는 십이겠네, y는 십. 그래서 육, 교점이 육, 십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단 말이야. 다시. 전우연아.
네.
전우연이 맞나? 조우연아. 네가 조우연이가 임마.
네.
교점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한다고?
네.
교점 어떻게 구한다고?
어, 여, 알?
연방.
우와, 완전 내가 생각났네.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다 라는 거고, 어, kx 플러스 어, wy는 어, z다. 자, 이렇게 물어볼 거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거랑 kx 플러스 wy는 z를 풀면은 xy가 얼마일까요? 라고 물어볼 거야. x가 얼마, y가 얼마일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나이는 얼마게 x? 이거 이거 풀었을 때 그림 보고 이거 이거 풀었을 때 x 얼마게?
I don't know. 마이너스 이요.
나와있죠, 답이.
네.
이거를 푼다라는 게 연립방정식을 하는다라는 게 우연히 뭐 구하는 거라고?
잠시만요.
하나밖에 안 했다 오늘.
그래프 간 선.
아니 교점 구할 때 뭐 한다고 했어?
연립 방정.
그럼 내가 연방했으면 뭘 구한 거야? 교점. 그래서 x 답이 얼마라는 거야? 봐봐 저거. 마이너스 이, y는 얼마라는 거야? 삼이라는 거라고. 하나밖에 안 한다. 교점 구할 때 뭐 한다고 우연히?
연립 방정.
연립방정식만 하면 된다니까. 그것만 하면 된다니까.